자, 오늘은 양배추를 가지고 잡채를 한번 해볼 건데, 양배추 딱 썰고 잡채 해놓으면은 이게 간단하고 포만감도 있고 다이어트 식품도 되고, 이게 뭐 요새 또 시금치도 귀하고 하니까.
음,
자, 이 넙대한 줄기 부분 있지, 뼈다구가 있는데 여기 이거는 칼로 가지고 잘 하면 이렇게 잘라줘. 이렇게 채를 게름게름하게. 아따, 칼 도매 소리 세게 난다.
영 점 칠 센티미터.
그래도 이게 모질어서 잘 안 무른다. 택 안 꼬꾸라진다니까. 이걸 숨이 죽어 놓으면 핵 감기 피는 거라. 여기 주 재료니까, 그지? 집에 항상 있는 재료, 당근, 집에 굴러다니는 파나 부추 있나.
채를 조금 썰어 놓고 듬성듬성 썰어준다 이렇게 그냥.
근데 이제 엄마는 아니 또 땡초가 아니라 여기 여름 음식은 땡초 한 개만 딱 넣어주면 이 땡초 한 개의 역할이 참 크다니까. 엄마는 이 한 개 이어준다. 당면을 두 시간 전에 이 통통 불러놔.
오늘은 불렸네. 그러면 안 불렸으면 어떻게 해야 돼?
이제 안 불렸으면은 생당면을 끓여 한 사 분 삶아. 삶아가지고 건져가 뜨거운 채로 바로 탁 건져 소쿠리 물 탈탈 털어피고, 이제 후라이팬에 볶을 때는 삼 분 볶아주면 돼. 자, 먼저 계란 두 개를 뒤적뒤적 소금 좀 뿌리고 너덜너덜 하지고로 스크램블 식용유를 조금만 부어주고 양배추 썰은 거하고 당근 썰은 거 들어간다.
뭐해요?
양배추는 이렇게 볶아주면은 이게 야채면서도 단단해 가지고 잘 안 물러 이게. 뭐 이런, 어.
그래?
그러니까 약간 오래 좀 볶아줘 이거를. 으스스하면 안 되잖아, 그죠? 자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볶는다 볼 때 이렇게 밖에 털어내 놓고 식용유를 조금만 부어주고 탁 털어요. 식용유에다 코팅을 한번 해줘 이거를. 진간장 잡채에는 세 숟가락 넣어주고 설탕 한 숟갈 넣어주고 후추 촉촉 뿌려주고
네? 어, 냄새 좋아.
물을 조금 뺑 둘러줘. 눈으로 봐가면서 물을 불려줘가면서 볶은다 이렇게. 너무 퍼져도 이제 양배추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양배추 들어간다.
음, 음,
여기에 진간장 한 숟가락 더 정도.
음,
그건 담아서 내 입에 맞춰서 이제 얼추 거의 숨이 죽었지.
어.
이때 이제 마지막 잘라놓은 거 단파 탁 털어 넣는다. 이래갖고 쑥쑥 볶아준다. 제 예열에 파가 숨이 죽도록.
참기름 한 숟가락, 예, 톡 털어 엮는다 이렇게. 이렇게 딱 엮는다. 이렇게 살짝 뒤지게 준다 이렇게.
엄마, 대파가 너무 많아.
대파가.
대파 잡채 됐다.
근데 음.
나는 부추가 참 맛있더라고.
근데 아무것도 안 넣고 부추하고, 저, 부추하고 당면만 볶아놔도 맛있다. 일 대일 해. 부추 일, 당면 일이라고.
헐.
고춧가루 좀 넣고 이래갖고 비비놓으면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다.
아.
근데 진짜 잡채는 뭘 해놔도 맛있어.
근데 양배추가 왜 이렇게 안 물러? 그렇게 볶았는데?
이거 국산은 진짜 잘 무리거든.
음.
근데 요즘은 다 이 수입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.
맛있고, 음, 엄마 말대로 땡초 하나 넣으니까 맛있네.
그렇지. 땡초가 매운맛이 아니고 풋 한 개가 올라오지.
음.